그래서 실태조사를 우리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경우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뭐 어떻게 뭐 아프니까 죽었다 뭐 이렇게만 생각했었는데, 예, 우리가 이번에 파악하면서부터 이 엄청난 사실이 이제 통보된 겁니다.
근거, 의학적 근거는 있나요?
어, 사망진단서라든지 이런 건 첨부를 못했습니다만, 예, 동네 분들 그, 그, 그 실태를, 그 현황을 파악해가지고, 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저거는 현실입니다.
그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그게 아니라 이제 의학적으로 뭐 이렇게 뭐 보- 보건하거나 아니면 뭐 연구.
예.
안 돼 있습니다.
예, 그 잠깐만 보시면 알겠지만 아, 그 좀 이따 기자회견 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합시다.
예, 예, 하시죠.
누구신지 말씀하세요.
예, 예.
얘기하세요.
예. 저는, 어, 충남 보령시 오천면, 어, 오 개, 오 개 마을, 에, 개발위원회 고경우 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에, 우리 동네, 에, 죽어가는 동네를, 에, 저 표현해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국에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신 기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에, 죽어가는 우리 마을을 좀 관리 홍보하셔가지고 우리 마을을 쾌적하고 그 밝은 환경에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홍보해갖고 부탁드립니다. 어, 현재 <clears throat> 우리는 이 보령 화력 발전소가 팔십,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가동, 가동하면서 삼십오, 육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보령 화력 발전소로 인해 우리 매미골 마을은 그래서 점점 죽음의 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마을 앞으로 석탄, 석탄 화력발전소가 건설되고 석탄 야적장이 생기며 비생먼지가 마을을 뒤덮고 발전소에서 태워버린 석탄재를 처리하기 위해 북부 해처리장까지 생기며 우리 마을은 그야말로 바람 한 점 통하지 않는 죽음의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더욱이 우리 주민들이 반대해도 북부 해처리장은 당초 계획보다 삼 미터나 높이 석탄재를 처리하고 있어 마을은 온통 석탄가루와 석탄재로 뒤덮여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주민들의 몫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피해는 이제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십 세대 육십팔 명의 주민이 거주하며 건강하고 편안했던 마을이 보령화력발전소 건설된 후 암 질환으로, 암 질환으로 사망한 주민이 열한 명이며 지금도 네 명이 암과 투병 중에 있고 중증 뇌질환 사망자도 여섯 명이며 진행자는 일곱 명입니다.
암 질환이나 중증 뇌질환 피해자가 모두 이십팔 명으로 주민 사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엄청난 지금 피해를 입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금 발전소 주변 타 지역도 자료 수집 중에 있습니다. 이토록 암 질환이나 중증 뇌질환 환자가 다른 지역보다 월등히 많은 것은 모두 보령 화력발전소로 인한 피해라고 피해입니다. 이처럼 주민들이, 주민, 주민들을 죽음의 공포로 몰아넣고 있는 석탄 화력발전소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고 있음에도 발전소는 실태조사나 주민들의 피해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최소한의 생존권 보장을 위해 보령화력의 북부 해처리장 매립고가 높아 마을이 인위적인 분지로 인해 공기순환이 차단되어 대기오염물질, 미세먼지, 석탄 분진, 일 급 발암물질 등이 정체되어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다며 원상복구를 요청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피해는 아랑곳, 아랑곳하지 않고 보령화력 삼부두를 이용해 서천화력발전소에 사용할 석탄을 선박으로 운반할 계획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일 년에 삼백만 톤의 어마어마한 석탄이 선박에 이적, 야적되어 발생하는 석탄의 분진은 지금보다 더 상당, 상상을 초월할 것이며 이는 고스란히 우리 마을로 유입될 것입니다. 지금보다 더 큰 피해가 발생할 것이겠죠. 주민들이 목숨을 담보로 보령 화력발전소가 가동되고 있는 상황에서 서천 화력발전소의 연료까지 운반하며 발생하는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는 이제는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주민들은 이제 죽음으로부터 살기 위한 생존권 보장을 위해 언론인 여러분께 도와주십시오. 바람 한 점 통하지 않는 북포 해처리장의 고도를 원상복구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선박으로 운반하는 석탄으로 인한 비산먼지로 인해 우리 마을 주민이 또다시 죽음의 공포에서 떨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국민은 쾌적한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음에도 최소한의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생존권까지 위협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주민들의 요구사항은 환경권이 보장된 쾌적한 환경에서 죽음의 공포에 떨지 않고 살기를 바라는 것뿐입니다. 암질환 발생 원인의 실태조사해야 하며 피해와 개시 시 적절한 사과와 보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보령화력 북부 해체장의 원상복귀로 마을이 공기가 통할 수 있, 있는 것이며 연간 삼백만 톤의 어마어마한 양의 서천, 서천화력발전소 연료를 선박으로 이송하며 발생되는 미세먼지가 없도록 대책을 세워달라는 것뿐입니다. 또 한 마을, 또 한 마을이 있습니다. 그 발전소와 직선거리로 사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가랭이 마을도 이제 사십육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데 주민은 칠십 명 중 암질환 사망 열네 명, 투병 칠 명, 뇌질환 일 명, 모두 이십이 명, 이십이 명의 피해자이며 여기에도 삼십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련이라고?
예,
갈현, 아, 갈현이라고.
갈현리입니다.
이게 가령이면은 동네가 저기 마을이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오포리, 교성리, 가랭리 이렇게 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오 개 마을이 어디 어디예요?
그게, 그게 중앙로를, 중앙로를 통해, 통한 마을이고, 마을이거든요.
오 개 마을이 어디 어디예요?
오포 일, 이, 삼 리, 교성리, 가랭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포리 삼이요?
우리 대한민국 인권상을 수상한 인권운동가 박원, 박원 씨를 어렵게 모셨습니다.
음. 아, 아,
인사하시죠.
아, 안녕하세요. 예, 제가 지금 몇 가지 보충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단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화력 발전이나 이런 석탄에 관한 문제는 세계적으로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일단 저는 인권 인권운동가라기보다는 현재 지속 발전 가능 쪽에 활동을 세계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네, 일단 현재 한국전력공사가 투자를 하다가 뉴, 오스트레일리아 뉴사우스웨일즈 주 정부로부터 투자 심의에 막힌 투자 아, 음, 투자 투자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뉴사우스웨일즈의 한국전력공사가 석탄을 채굴하려고 신청 음, 여러 가지 심사도 거치고 예, 음, 절차를 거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뉴사우스웨일즈 주에서 이게 분진도 일어날 수 있고 예, 암도 발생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지금 한국전력공사가 다른 여러 국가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실상 어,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이거는 예, 국내로 들어와서 지금 현재 어, 케이티엔지의 어, 그 담배 찌꺼기를 어, 농업용으로, 그러니까 농업용이라고 하면 뭐 가축 사료로 쓰고자 음, 그거를 갖고 와서 어, 그 처리하는데 문제가 생기, 생겨가지고 지금 암이 발, 암, 암 발생이 상당히 높은 장, 익산, 전북 익산의 장점마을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사실 처음에는 음, 환경영향평가나 아니면 보건평가에 있어서 음, 그 기업에서 인정을 처음에 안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최근에 문제가 발, 발생이, 발생되기 시작한 거죠. 이러한 것들을 보면, 예, 사실 제 의견은 이게 이러한 것들을 전부 모아서 세월호 가습기 사회적 참사 특별조사위원회처럼 위원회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만약 한국중부발전, 보령화력발전소 측에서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인정하고 자신들이 어, 뭐 환경에 어떻게 잘 제대로 음, 그 예전 그러니까 발전소 건설 이전으로 이전까지는 돌리기 힘들겠지만 예전처럼 그래도 살기 편하게, 그리고 주민들이 더 이상 이렇게 높은 암 발생률을 보이지 않게끔 환경을 제대로 개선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이 사실 이 보령시 석탄의 지정 및 처리기금 설치 운용에 관한 조례가 이천십이 년 이시우 전 시장 시절에 만들어진 사례가 있는데, 이것이 모 의원께서, 그 모, 모 의원이 오천면의 어항출장소 관할에 있는 섬 지역에 있던 분인 걸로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해 지역과 먼 사실 도, 도서 지역인데, 이 이러한 서, 석탄회나 아니면 기타 환경 관련 문제 문제가 발생하는 지역부터 이거를 지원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 음, 전 세계적인 기준이기도 하고 국가적인 기준에서도 맞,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이 조례가 개정되지 않거나 아니면 이 한국중부발전 측에서 자체적으로 피해 지역 주민에 대해서만 보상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사실 국가인권위원회 제소도 가능할 것이고, 아니면 유엔 어, 경제사회 이사회에서도 충분히 다룰 수 있을 문제이긴 하지만 거기까지 가, 가기 전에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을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 사실 이 천구백팔십 년대 이 이 보령 화력발전소가 지어지고 나서 처음에는 이런 환경 문제가, 환경 문제하고 건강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음, 추-, 충남 홍성이나 여러 석면 광산들 보시면 알겠지만 석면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러한, 아, 석면, 석면에 대한 피해가 당장 발생한 건 아닙니다. 이게 석면이 쌓이고, 아, 뭐 석면이 폐에 쌓이고 이것이 발현되기까지는 한 십 년 정도, 십오 년, 십오 년, 심지어 한 삼십 년 이상 걸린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연도를 잘 생각해 보면 이 석탄 이 분진 문제로 암으로 죽어가는 마을 주민들이 십 년 전부터 늘어나기 시-, 갑자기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고 통계적으로도 이게, 음, 예, 이게 충분, 어, 통계적으로 의학적으로도 맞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소위에서 여기 문을 두드렸어요. 안 되거든요, 저게. 그러면 우리 이제 이런 저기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이 일을 이렇게 진행을 해서 저 부분이 뭐 오포 일, 이, 삼 가련 고-, 교성만의 문제가 아니고 저거는 여기까지도 다 놀러 와요.
예. 예.
모두가 다 아까 우리 송인영 기자님 말씀하셨는데 인지는 다 해요. 다. 그런데 뚜렷한 어떤 증거가 없어요. 지금 물적 증거가. 그 증거를 만들어내시는 것이 우리가 다 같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싶은데.
예. 예, 저 동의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월호 및 가습기 특별위원회 그 말, 말씀드린 이유는 사실 그런 것들도 규명이 안 됐다가 나중에 규명이 돼서 그렇게 된 건데, 예, 뭐 이거는 사실 보령시나 아니면 그 공기업 측에서 갖고 있는 자료를 충분히 내놓아야, 어, 뭐 충분히 정보 공개를 하고 아니면 제대로 안 할 경우에는 예, 그 뭐, 아, 관련 법에 의해서 그 자료를 받거나 해야 된다, 뭐 그런 내용도 있고 아니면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야 된, 조차 이 위원회 자체에서 조사를 하는 하거나 아니면 시 차원에서도 충분히 도움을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아무래도 위원회 차원에서는 좀 한계가 있다고는 보고 있습니다. 예, 저는 위원회 쪽에 있는 건 아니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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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지금 우리는 농사꾼으로 땅 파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사실은 뭐 과학적이라든지 뭐 이런 근거를 찾기는 사실 우리한테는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마을 상수.
그래서 또 기자분들도 그걸 좀 이해도 해주시고.
예. 제가 한마디 드릴게요. 저도 그 암으로 수술을 받았거든요. 근데 여기 살다가 고향에 살다가 아, 마흔네 살에 떠나, 떠났어요.
그 충청도의 송영기고요. 총장님 가셨네.
발전소 수, 어, 작업을
홍주
좀 헐, 그 착공 시기 그때 떠난 것 같아요. 떠났다 가서 다 살다 이제 좀
이거 저 상업계획은 잠깐 받을 수 있어요?
나이 한 삼십 년 살고 도시에서 살다 가서 왔는데 여기 와서 팔 년을 살았어요.
기간이랑 예산이랑 그리고 뭐
팔 년, 십사 년이니까 지금 팔 년, 팔 년 살았는데 암이 왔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석탄 이걸로다가 우리 저기 주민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연탄은 이렇게 타워서 없애면 우리 피해는 일단 불에서 타서 나오면은 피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저도 그렇게 살고 고향에 왔고요. 그런데 와서 한 팔 년을 살다 보니까 이제 암이 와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삼성병원에서.
메일로 보내주시고 이따가 제가 오후에 저기
그런데 우리가 그걸 뭘로 다 이렇게 연탄재로서 피해로 암 걸렸다는 걸 증명을 우리가 못 하잖아요.
메일로 말고
이 주민들이 시골 사람이 그래요. 그냥 그냥 안 걸려서 죽었나 생각하지 저걸 위해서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그간 못했던 거죠.
그래서
시골 사람이 그래요. 사실 무능하잖아요. 오직 시골 사람, 사람보다 더 무능한 사람이 뭐 있어요 지금요? 어른들 아시지만. 저도 지금 이제 수술하고서 지금 한 오 년 지났, 지났으니까 이제 지금은 어, 조금 더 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모르죠.
데이터 S O N G
또 이제 검사를 또 받아봐야 하니까 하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와서 한 팔, 구 년 살아, 살아가지고 암이 왔어요.
S O N G I Y I Y.
그래서 지금 와서 이렇게 여론화가 조금 되니까 이제서 아, 암으로 또 피해를 보았구나라는 것을 뭐 좀 느껴지죠, 이제. 아, 그런가 보다. 잘 살았었는데 여기 와서 내가 여기 와기 때문에 암이 걸렸었구나 하는 이런 생각도 해봐요.
지금 좀 보내주실래요?
혹시 위원장님 식수는 그 가련마을하고 지금 나오는 식수는 어떤 식으로 사용해요?
그래서 이게 그간에 시골 사람들이 연탄재로 피해본다고 생각을 않고 살았어요.
거의 거의 상수도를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보령 보령시라고는 수도 수도 쓰기는 하는데
타고 남은 것, 연탄을 탔으니까 그냥 연, 연, 탄화가 되면 그 피해 없는 걸로 생각했죠.
거의 다 이렇게 거기
시골 사람이 그렇잖아요. 뭐
지하수
지하수 지하수 검수도 일단 해보셔야 되고요.
순진하죠. 시골 사람보다 더 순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그 위원장님, 지금 이제 사망자 하신 분 말고 지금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 병원 가가지고 건강 그 검진 같은 거라든가 뭐 그런 걸 받으시고 계신 건지 좀 궁금하고요.
예. 예. 그건 좀 예.
또 저기 해석장에 보면은 문수환 위원장님이라고 갑배마을이라고 안마을을 이렇게 이제 주민들 그 한 이십 년 정도 되신 것 같아요. 공군 사격장 때문에. 그래서 그분은 그 환경연합 기관들이라든가 각 단체 이렇게 해가지고 역학조사 같은 걸 다 그 자료를 가지고 계세요. 그 절, 저 진행 절차 같은 것을 한번 상의를 한번 해보셔가지고 조언도 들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예.
어디 마을이라고 하셨어요?
그 문수환 위원장님이라고 갑배마을.
카페마을 문수환 그렇게 다 물어보면 해수장 거기 동창 가서 물어보세요.
해설자.
네.
거기는 데이터를 다 갖고 계세요. 그 건강검진 했던 거, 역학조사 했던 거, 기관 같은 거. 그러면 그대로 이제 그 의뢰를 하면은 비용 같은 거라든가 절차 같은 거 다 가르쳐 주실 거예요.